선생님, 우리 오늘 브이로그 찍기로 한 날이잖아요.
네.
네.
<laughs> 앞머리 이쁘게 내리고
네, 앞머리 내리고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
선생님 이거 왜, 화, 화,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요?
<laughs> 그래요?
네. 아, 진짜요?
덮어가지고 살짝 좀 뿌옇게 나오죠?
되게 뭔가 약간 <laughs> 뭔지 알?
음.
청순한 느낌 뭔지 알죠? 오늘 또 술을 많이 먹기 위해 필라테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있나요? 나마스테인가요? 뭐라고 해야 돼요?
<laughs> 나왔어, 없어.
아, 그런 거 없어요?
없어.
Olivia비아.
<laughs> Olivia비아.
Olivia비아.
어, 워낙 잘 하시니까 이거는.
네.
<laughs> 어, 근데 오늘 좀 진짜 청순하신 것 같아요. <laughs> 스타일이 청순하신 것 같아요. 나도 맨날 검은색 칙칙한 거 입다가 <laughs> 밝은 거 상의 입었잖아.
맞아. 중요해.
자, 힐 들고, 네. 자, 키 커지면서 들어오세요. 어, 다리 많이 커졌다. 둘. 좋아요. In, in, and out. 아래배 당기고, 시, 끝. Last. Come back. 오케이. 뒤꿈치 올리시겠습니다.
어여여여여여.
발등 당겨서, 이렇게.
요즘 이 발 모양이 좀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발이 이제, 어, 맞아요.
옛날에 약간 이렇게 이상했는데,
아치를 되게 잘 당기시네요, 이제. 쭉 당겨서. 자, go. Come back. 끝. 약간 이렇게 묶어놨다고 생각하세요, 종아리를. 어, 그대로 아웃. 자, 요 근육 지금 끌어올렸잖아요. 아까 근육 이렇게. 그대로 이 풀리지 않게 뒤꿈치 내렸다가 엄지발을 밀어내면서 쭉 올려요. 그렇죠. 계속. 무릎 소프트. 그렇죠. 거기서 할게요. 얘를 더 끌어올려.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올리세요. And up. 지금 up. Last one. 끝. 정지. 무릎 접고 들어오시겠습니다.
아, 아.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팔꿈치를 몸통 옆에다가 니은자로 내리시고요. 어, 여기 접어서 뒷목 길게 일어나서 쭉 뻗어요. 그렇지. 시작. 일, 이, 삼, 사, 오, 오. 발 모아볼까요? 이, 이, 삼, 사, 오. 발가락도 길게 위치하세요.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고개 살짝 모아서 쭉 올려요. 하나, 둘, 셋. 그렇지. 호, 호, 호. 위아래로. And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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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열, 둘, 셋, 넷, 다섯. 호, 호. 정지. 무릎을 접고요. 팔꿈치 니은자 접고 고개 내려가시겠습니다. 오케이.
아야.
<laughs> 자, 우리 핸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야. 호요요요요요.
자, 엉끝을 눌러가지고 탁 여기다가 걸어놔요. 예. 아랫배를 당기면서 엉덩이 뒤에서부터 늘려서 다리가 쭉 나가요. 이거 어깨를 눌러서요. 옆구리를 세우면서 올라가세요. 그렇지. 앞으로 뒤꿈치를 당겨온다. 그렇죠? 그 느낌으로 내려가세요. Down.
음.
Sit을 쭉 늘리면서 내려가세요. 엉덩이를 끝을 누르셔가지고 무릎을 오케이.
아차.
Last point. And up. 목 길게, 뒷목 길게. 그렇죠. 이거 옆구리 안 찌그러지게 무릎 접어보세요. 그렇지. 이렇게. And roll down.
아.
후. Sit의 힘으로 당겨서 터치. Good. 잘하셨습니다.
우와.
<laughs> 쭉 뻗으면서, 그쵸? 다리 open in. 내쉬면서 무릎 당겨오고 더 내쉬면서 팔꿈치 천천히 접어봐요. 스톱. 마시면서 동시에 reach out. 다, 다, 무릎, 팔꿈치. 다시요. 다, 다. 자, 뒤꿈치를 배꼽 쪽으로 당겨요. 무릎의 힘으로 아랫배 힘.
우.
그렇지. Bend.
아.
다시. Reach out. 정지. One, two, three, four. 아랫배 당겨. Five, six, seven. 팔꿈치. Last one. Reach out. 시작. One, two. 안쪽 허벅지 힘. Four, five. 그렇지. Seven. 무릎 후, 후. 고개 내려갈게요. 아, 와우.
아이고야. 아이고야.
좋습니다. 어우. <laughs> 이거 은지님 있으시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예능에서 본 것 같은데.
있어요.
그죠?
있는데 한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laughs>
혼자서 도저히 할 수가 없답니다, 세상에.
스트레칭이라도. 자, 여기다가 배를 대봐요. 어, 골반 대고 여기 두 번째 칸에다 뒤꿈치 한번 대볼까요? 예, 맞아요.
뒤꿈치, 뒤꿈치.
조금 더 위로 올라갈게요. 거기서 할게요. 거기서 귀 옆에 붙여요. 팔을.
여기 scoop. 얘로 들어야 돼. 배를 집어넣어요. 골반을 쭉 아랫배 더 당겨봐요. body 들어서 가슴 back bending. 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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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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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렇지. 슛, 몸통 일자로 나가세요. Scoop 여기 집어넣을게요. 거기서 쭉 늘려봐요. 몸통 일자. 시세 힘 줘. 그리고 다시 신전. 가슴 내밀어서 여기 이렇게. 얘를 일로 내립니다. 앞으로, 앞으로. 여기 힘.
음.
그렇지. 다시 슛, 몸통 일자.
음.
Scoop. 무릎 bend 살짝. 롤. 후.
아유.
이렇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안쪽 허벅지 잘 연결해 주셔야 되시고 늘려요.
후유.
여기 집어넣어야 돼. 여기, 여기 들어야 돼. 복부 scoop 이쪽으로. 거기서 가슴을 쭉 늘려서 back bending. 여기 당겨요. 여기, 여기 당겨요. 그거야, 그거, 그거. 슛. Scoop. And 여기 힘주고 가슴만 내밀어서 신전. 앞가슴 내밀어. 여기 뒤꿈치 쫙 밀어요. 그렇지. 다시 슛. Scoop. 무릎 bend. Roll. 배를 들면서 쭉 내려와요. 그렇지.
이야.
자, last one.
이야. 이요.
Last one.
후유유유유.
예, 눌러요. 위로 올려. 그렇지. 슛. Scoop. And 다시 신전 가슴 앞으로 쭉 내밀어 보세요. 자, 손 귀 옆에 붙일 수 있어요, 은지님? 예. 다시 슛 나가요. 여기 scoop 할게요. 거기서 무릎 접어요. 롤. 배 들어서 쭉 내려오세요. 잘했어요.
와야. 와야.
다리 바닥에 내리고요.
호이 호이.
오케이. 으로 올라오시겠습니다.
필라테스 다리.
어, 등이 쫙 펴졌어요.
오, 선생님. 등이 완전, 네, 확 왔어요, 이쪽으로.
체중이 뒤로 확 오네요.
원래 저라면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요?
엉덩이가 좀 빠져서 오시는데, 그랬는데 요즘에 진짜 너무 잘 나오셔가지고.
네. 약간 원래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
어. 오. 근데 뭐 요즘 너무 잘 나오셔서 몸이 유지가 잘 되네요, 진짜.
선생님 때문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안 하면 아프잖아.
어? 책발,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그대로 팔을 늘리듯이 서클 크게 그려가지고요. Scoop하면서 reach하세요. 쭉 나가요. 여기에요. 발 포인 해보세요, 이제. 여기 많이 당겨야 돼. 거기서 서클. Reach, scoop. Good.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서클. Push me. 아랫배, 아랫배 여기. 등진이 거울 봐봐요. 거울 봐봐요. 자, 여기 당겨봐요.
아,
그렇지. 거기서 서클. Scoop하면서 쭉 뻗어요. 쭉.
아, 이야,
그렇지. 한 번 더. Scoop. 후. 나간다. 뒷목 길게 돌아오세요. 오케이.
오이, 오, 열기가. 음.
어, 은진이 오늘 진짜 청순하네, 오늘. 어, 오늘 청순하네. 파란색.
앞머리 하나 내 팔십 년대 느낌.
좋습니다.
빵댕이가 많이 예뻐진 것 같아요, 선생님. 아주 만족스러워요.
발바닥 잘 붙- 붙네요. 어.
네, 그 발바닥 지금 온몸이 뜨거워요, 지금. 막 열기가 돌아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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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렇죠. 이렇게. 꽉, 꽉, 여기 꽉.
아이! 하이!
그렇지. 손부터 출발. 후. 앞가슴 내밀며 내려가요. 잘하셨어요. 오, 끝. T자 손을 잡고.
아, 어디요? <laughs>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려올라 그랬는데.
아니, 아니, 자, 올라오세요. 어. 힘 잘 들어갈 때 이제 해야 돼, 그죠? 응.
너무 치사했죠? 발 하나.
<laughs> 어, 지금 힘 되게 잘 들어가요. 그죠? 복부 안 내미니까 너무 잘 되거든요, 지금. 자, 손만 사용해서. 그렇지. 다시 쭉. 앞가슴 내밀고. 아, 자, 스탑.
야!
그대로 더 와요, 이거. 얘를 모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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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And 여기 열어. 뒷목 길게. 그쵸? 손 위로 들어서 접영하세요. 잘했어요. 오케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쉬며 오픈. 후.
우.
마시고 내쉬어 삼 초. 후. 한 번 더. 팔, 다리 오픈.
우.
어라운드. 여기 당겨. 모아요. 그치? 복부 눌러서 돌아와요. 후. 그대로 손을 옆으로 내려놓으면서 내려가서 누우시고 갖고 있어요. 발 모으세요. 오케이. T자 아.
어,
자, 다시 발 모았어. 컬 up. 그렇지. 손 더 올릴 수 있어요? 거기서 스탑. 손을 저한테 찌르면서 내렸다가 꾹. 그렇지. 세 번 더 열어봐요. 가슴 더, 어, 아랫배 당겨. 그렇죠.
하야야야!
Last one. 발 모으고 훅. 라스트. 겨드랑이 쪽에서 쭉 찔러봐요. 복부 힘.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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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유지. And 아랫배 당기고. 롤 다운. 손끝 저한테 손끝 손끝 나중에 가세요. 손끝 나중에 가. 배부터 가세요. 배부터. 그렇지.
아야야야야.
오케이. 머리 위로 드랍 시킬게요.
와, drop the beat.
너무 잘하셨어요.
시원하게 좋아요. 어, 선생님 편집하시죠, 어차피. 그냥 편안하게. 오케이. 어차피 선생님 편집하시죠. 청소는 안 될 것 같아요. 앉으라는 이야기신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그렇죠. 발가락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시슬 종아리 끌어당기고 엉덩이 아랫배 꾹. 자.
집어넣고 그렇죠. <laughs> 다시 얘가 풀려. 윗배가 풀려 지금. 다시 아까보다 근데 여기 좀 올라가긴 했어요. 마시고 끝. 자, 이거 엉덩이 안 풀리게 발등 당겨봐요. 발등. 발가락 말고 발등 당겨봐요. 그거. 어. 그렇지. 이거 눌러야 돼. 라스트 한 번만 더. 마시고.
<laughs> 선생님 이거 브이로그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해요? <laughs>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죠?
Push me up. 으이샤. 이거 last. Lifting. <laughs> Go. 그렇죠. 헉. 올라와. Yes. 손 내리고. 어우, 너무 잘했어요. <laughs> 와, 진짜 몸통 일자, 일자까지 갔어 거의.
자만감이 넘치는 사람은 필라테스를 해야 돼요. 선생님. 사람이 되게 겸손해지고 진짜 별거 아니, 세상에 힘든 일이 참 나의 것, 나의 힘든 것은 별로 힘든 게 아니었구나. 수련인가 봐요.
맞아요, 진짜. 자, side to side 할게요. 쭉 뒷목을 이렇게 와요. 이렇게. 자, 왼쪽 신 내려요.
오, 오, 오.
좋습니다. 어, 척추가 완전 쫙 세워졌는데요. 여기만 잘 쓰면 될 것 같아요, 은지님. 여기 풀려가지고 잘.
여기가 자꾸 탁 이렇게 돼요.
어, 그냥 당기면 돼요. 당겨. 쏙 집어넣어요. 납작하게.
아!
내가 근육을 써서 골반을 이렇게 세워야지. 응. 그렇지. 길어져야지, 이렇게. 자, 척추 일자야. 일자 그대로가 이렇게. 이거야. Up! Hip! And 제자리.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안 쓰면은 팔굽혀기 무너져. 응. 힘 딱 기둥 그대로 가요. 자, 리프팅. 뒤에 점 하나 찍어요. 자, 그대로 sit pinch, lifting. 그대로 요 라인 뻗을 거예요. 여기 들어요. 들어요. 천장은 이거 들어요. 거기서 가요. 그렇지. Up 올라와. 힙. 그렇죠.
여기는 여기랑요. 여기가 너무 아파.
어, 거기 되게 잘 쓰셨어요. 거기 운동 맞아요. 한 세트만 더 합시다. 꾹 집어넣어서 이렇게만 셌어. 가슴을 뻗어요. 왼쪽 겨드랑이 들어요. 그렇지. Up 올라와요. 힙 가슴 up. 에. <laughs> 마지막 손. Go! 요 라인 뻗을 거야. 쭉 가요. 한 번에 쭉.
오, 잘했어요.
아!
붙일게요. 배로 들어야 돼요. 스쿱. 팔꿈치 오픈. 음. 시선 배꼽. 오픈해봐, 팔꿈치. Up.
뒤에 들어요.
그렇지, 이렇게 C S D and down, two, three, and 눌러요.
아, 이야.
끝까지 올라오세요. 이마, 이마 붙.
자, one, two, three 하세요. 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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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거기서 얘 눌러서 올라와요, 이제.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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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여기서 세워봐요. 그렇지.
아야.
내려서 양손 잡고 살짝 앞으로 한번 후 숙여주고.
아야. 정말 아픈데 정말 시원한 아이러니한.
거기야. Up two three 하세요. 하나, 둘, 셋. 팔꿈치 오픈. 허리를 더 세워서 올려요. 거기서. 아니야, 라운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그쵸? 스코어.
오리 엉덩이 등 올라오세요.
호요요요.
바닥으로 착지할게요.
호요요요. 오, 발바닥이 막 착착 붙어요, 선생님. 음.
후 라스트.
음.
자, 아랫배 끌어당기면서 앞가슴 집어넣어봐요, 은지님.
음.
Elephant.
Elephant. 공부해.
자, 뒤꿈치 더 뒤로 오세요. 어, 그렇죠.
Elephant. Elephant 소리가 나서 elephant야. <laughs>
자, 일 발가락 들고 뒤꿈치 꽉 눌러요. 안쪽 허벅지 올리세요. 자, 일 센티미터 스탑. 스쿱. 그렇지. 투. 등 여기 힘. 그렇지. Yes. And 셋. 스쿱. Good. Lifting. Lifting. 후. 그렇죠. 라스트. 후. 오케이. 무릎 내려놓을게요.
아.
오, 오, 목 길어졌어.
후이 후이.
장난 아니야, 지금. 자, 무릎을 여기.
지금 목 많이 길어졌네요, 선생님.
네.
저도 느껴져요.
손 내밀고 엉덩이 살짝 더 앉으세요. 오리 엉덩이 맞습니다. 예. 즉, 고정이에요, 몸통. 자, go. two, four. 그렇지. three, four. 좋아요. four, four, five, four. four. 뒤꿈치로 밀어야 돼. 무릎 말고. 예, 아랫배 당겨요. 아랫배 당겨요, 님. 후. Last. Stop. <laughs>
아.
나중에 힘들어서 말을 안 나와.
<laughs> 원래 진짜 아프거나 진짜 놀래거나 그런 선생님 말 안 나오나 봐요.
맞아. 어, 마지막에 진심이 들었다, 지금.
필라테스 할 때 말 많이 하는 사람 열심히 안 하는 사람.
<laughs> 자, 눕겠습니다.
와, 눕는다.
예.
아이고, 예, 예. 아우, 선생님 한증막 아닌가요?
Up, up. 그렇죠. 시트를 들어 올려서 쓰세요. 그렇죠. 자, 나갑니다. 뒷목을 쭉 빼면서 쇄골 열어가지고 어깨 꽉 눌러봐요. Come back. 후. 그렇지. Two. 자.
이 손목춤 한번 무서워요, 선생님.
<laughs> 매달릴까봐. 팔을 밑으로 눌러서 키 커지면서 당겨요. 여기 살짝 내려요. 힘. 여기 힘. 자, 거기서 고개 오른쪽 멀리 보세요. 오! 왼쪽 멀리 보세요. 센터. 내쉬면서 come back. 후. 지금 자세 너무 좋아요. 예, 아랫배 끌어당겨. 당겨. 라스트. 진짜 마지막. 이렇게 끌어당겨서 여기 집어넣고 리프팅 하세요. 가슴 up. 여기 당기면서 가슴 up 해봐요. 거기서 go! 쭉! 리프팅! 등! 고개, 고개, 센터, come back, 후, 오케이.
어, 오늘 좀 이거 괜찮았어요, 선생님. 그죠?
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 거예요?
<laughs> 일본, 일본 무사들 마냥.
<laughs> 리포머 너무 힘들죠?
아, 선생님.
네.
근데 오늘 재밌었어요. 처음 시작할 때랑 마, 마지막쯤에 할 때랑 되게 마지막쯤 할 때는 되게 가벼웠어요.
네. 그쵸? 다리도 아까 시작할 때보다 훨씬 나아요, 지금.
놀랐어요. 네.
음. 아, 근데 요즘 근데 뭐 자주 나오셔서.
근데 이게 또 안 하면은 확 아프고 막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일상생활도 하니까.
네, 지금 아주 만족스러운데 선생님? 브이로그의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 저 여기 거울샷 사진 찍는 거 어때요?
좋아요. <laughs>
선생님, 앞머리 내려줬으니까 오늘 <laughs> 아까랑 막 같은 사람 만나요.
어, 오늘 청순한데요, 은지님 근데?
바야바 같은 몰골로 인사드려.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 저 브이로그의 대미를 장식할 어, 셀카를 찍도록 거울샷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또 찍어요 선생님. 재밌어요.
어, 진짜.
<laughs> 제 등판 어때요 선생님?
예술인데요? 한 바퀴 돌아주세요. <laughs>
너무 개운해서 꿀잠 잘 것 같아요. 오.
오. 오.
나중에 기회 될 때 선생님 옛날에 저 처음 왔을 때 저거랑 한번 비교해봐야겠어요.
네. 어, 그니까.